안녕하세요. 조금 더 자세한 여행을 하는 소수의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 충청북도 영동군에 위치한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찾지 않는 작은 사찰 반야사입니다. 반야사의 반야라고 하는 뜻은 불교 용어인 지혜라는 뜻으로 해석하면 지혜의 사찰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해석으로는 문수보살이 머무는 곳이라고도 합니다. 문수보살이라는 분이 복 그리고 지혜, 자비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이 문수보살은 그 유명한 반야심경을 모아서 편집한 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야사는 통일신라시대 원효대사 혹은 의상대사의 제자로 유명한 상원스님이 칠백이십 년에 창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칠백이십 년이면 대략 계산을 해보아도 무려 천삼백 년이나 된 사찰입니다. 절이 작고 아담하기 때문에 전체를 천천히 둘러보아도 삼십 분이면 모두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재미있었던 점은 절 뒤편 백화산에 호랑이 또는 사자 모양의 돌 무더기가 존재한다는 점이었습니다. 길이 삼백 미터, 높이 팔십 미터의 크기입니다. 자연스럽게 생겼다 하기에는 아주 조금의 의심이 있지만 아무튼 사자든 호랑이든 충분히 납득할 만한 형태는 갖추고 있습니다. 반야사를 대표할 만한 나무도 있습니다. 수령이 오백 년도 넘은 배롱나무입니다. 조선을 건국할 당시 무학대사가 주장자라고 하는 것을 꽂아둔 것이 쪼개져서 쌍배롱나무가 생겼다는 설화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장자라고 하는 것은 벼락을 맞은 감태나무를 연수목이라고 하는데 이 연수목으로 만든 지팡이를 주장자라고 하며 이 주장자를 고승들은 평생을 사용하다가 마지막에 수제자에게 물려주곤 하는 아주 귀한 물건입니다. 이 주장자를 꽂아 생겨난 것이 배롱나무이다 라는 설화입니다. 문화재도 있습니다. 삼층 석탑이 바로 그것인데요. 팔백사십육 년에 세워진 것으로 추정이 되며 재미있는 점은 가장 꼭대기에 노반이라고 하는 것과 복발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 보시면 노반은 꼭대기에 있는 네모난 장식이고 복발이라고 하는 것은 노반 위에 밥그릇과 같은 구조물입니다. 이것이 어떠한 의미를 담고 있는지 아니면 어떤 미학적인 의미가 있는지 뭐 이런 건 모르겠지만 특이한 점인 것으로는 보입니다. 여기까지 여행은 인생의 선물, 그 선물을 뜻깊게 만들어드리는 소수의견이었습니다. 당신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